아주 자지라도 이런 거, 아우, 어떻게 좀 이런 걸 하고 이거 댕길 수가 있겠냐고 막, 막, 선생님.
이게 저거네. 그거잖아.
백곰표 그 맥주 그 저기 뭐야 썼다가 백곰 그 맥주 망했잖아요.
음,
S B I S B S S E S
백곰
곰표 곰표.
맞아.
그 레트로 열풍으로 그 수제 맥주 그거 했다가 상표 나중에 소송 걸어가지고
그것도 있는데 뭐야?
소송 걸려.
S E S
아, 상표 그,
I S E S
그래서 아예 맥주 자체를 뺏겼다고 그러더라고.
뭐야 뭐야?
술 취한 거야. 그 맥주 저 걔네가 만든 거야.
모르죠. 밀가루 만들지 <laughs> 맥주 만들겠나.
어지러워 이거.
그냥 돈 내놓으라 그랬는데 안 주겠다고 또 튕겨서 그렇겠지 뭐 서로.
걔네는 그걸 모르고 막 만드는 거야.
그때 왜 수제 맥주 열풍이 불었었잖아.
그러니까.